네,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주주님들 네, 반갑습니다. 투자 핵심 포인트 짚어드리는 매집포착 인사드립니다. 자, 경고 해지되고 나서 지금 투자주의로 바뀌었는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들 지금 신속한 기사가 하나 떴습니다. 바로 오늘 환율이 지금 올라왔는데도 불구하고 외국인의 수급이 들어온 걸 여러분들 보실 수 있고요. 여기 보시면 네, 연기금도 따라서 지금 매수세가 들어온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환율이 거의 지금 얼마가 오르냐라고 하면 지금 몇 프로냐? 지금 원래 지난주까지만, 지지난주까지도 환율이 천사백이십 원, 삼십 원대였는데 지금 얼마예요? 천사백칠십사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오늘 지금 마무리가 지금 제가 영상을 찍고 있는 기간에 천사백육십삼 원으로 지금 현재 시간 세 시에 진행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외국인의 매수세가 들어왔습니다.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일단 첫 번째, 자, 우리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한화오션이랑 차트를 동일하게 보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한화오션도 그대로 주가는 상승하고 상승하고 눌러주고 있죠. 눌러주면서 지금 자리를 딱 보시게 되면 똑같은 형태로 주가 상승하고 이런 식으로 지금 눌러주고 있죠. 그러면 에이치디 현대중공업도 보시게 되면 주가 뭐예요? 자, 이런 식으로 주가 고점에서 눌러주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은 지금 한화오션이랑 다른 행보를 가냐? 그건 아닌데 지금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에 대한 뉴스가 좀 몇 가지가 있어요. 일단 먼저 자, 같은 뉴스 하나 볼게요. 이거는 우리가 중국 마스가 관련해가지고 필리조선소 요거 뭐 제재를 풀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한화 십 년 내에 뭐 필리조선소에서 뭐 배를 건조하겠다, 아, 잠수함 건조하겠다라는 내용이고, 실제 우리가 봐야 되는 거는 자, 마스가 프로젝트죠. 마스가 프로젝트에 뭐가 나와요? 자, 에이치디 현대 암참 가입 추진 중이다 라고 하면 여러분들 암참 저도 뭔지 딱 찾아보니까 암참이 뭐냐면 자, 미국 상공회의소라고 합니다. 미국 상공회의소. 이게 얼마나 좋은 거냐면 자, 미국이 먼저 상공회의소 쪽에서 우리 K조선 한화오션과 에이치디 현대를 연결해달라라고 했는데 이게 얼마나 좋은 거냐면 자, 보세요. 자, 여기 보시면 자, 암참이 뭐냐면 팔백여 개의 회원사, 회원사를 둔 국내 최대 외국계 경제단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한국과 미국 간의 무역 및 통상을 확대하고 촉진하기 위해 천구백오십삼 년에 설립이 됐고, 자, 기업인들의 의견을 한미 정부에 전달하는 가교 역할을 한다. 즉 실세라는 거예요. 실세. 그래서 나중에 뭐예요? 자, 여기 보시면 한국 마이크로소프트와 야후 코리아를 거쳐 한국 지엠 시장을 역임한 인물이 지금 현재 회장을 맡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여기서 실질적으로 얘기하는 건 뭐냐면 한국과 미국 간의 투자와 무역을 활발하게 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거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먼저 여기서 사업 참여 가능, 여기 보시면 먼저 가입 의사를 타진하는 쪽은 암참이다. 미국 상공회의소에서 먼저, 그 다음에 마스가를 지원해주겠다라는, 결국 내용이 뭐냐면 마스가 우리가 지원해줄게. 어, 우리가 지원해줄게. 결과적으로는 그 내용입니다. 그럼 마스가에 투자하겠다라는 거죠. 마스가를 우리가 지원해주겠다라고 하면 뭐 기사 내용을 좀 더 더 살펴보시면 알겠지만 결과적으로는 뭐예요? 마스가 우리가 지원해줄게. 어, 우리도 너희 도움이 필요해. K조선의 도움이 필요해 라고 말, 말을 하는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지금 주가는 뭐예요?
지금 잠수함, 지금 핵잠수함 얘기 때문에 잠수함 쪽으로 많이 기울었고 캐나다 잠수함 때문에 지금 그쪽으로다가 언론이 좀 많이 가서 실제 마스가가 지금 어떻게 진행이 될 건지에 대한 부분이 잠시 잠시 뉴스가 잠깐 멈춰 있었는데 오늘 이 기사를 통해서 실제 마스가는 네, 우리나라 네, 자본, 그 다음에 미국 자본이 또 들어오면서 주가는 뭐한다? 아, 결국적으로 계속 상승할 수밖에 없겠구나. 그럼 지금 잠깐 어떻게 되면 돼요? 주가는 보시면 자, 주가가 계속해서 상승한 적은 없어요. 자, 상승을 했죠? 볼게요. 아이고, 하락을 하네. 근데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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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니까 주가 어떻게 되죠? 주가 쭉 하락하는 줄 알았는데 갑자기 매집봉이 덩 그러니 떠줍니다. 하락하는 줄 알았어요. 지금이랑 비슷하죠? 하락하는 줄 알고 반등해줬다가 다시 또 하락을 해요. 자, 하락하는데 전일 매물대에서 지지받고 뭐예요? 갑자기 매집봉 뽕 하고 뜹니다. 그러다 보니까 주가 어떻게 돼요? 계속 상승하죠. 자, 보시면 주가 계속 상승하죠. 자, 그러면 여기서 또 볼게요. 여기서 박스를 딱 치고 지지를 해주고, 자, 주가가 매집봉 뜨고 쭉 상승을 했어요. 자, 상승을 하니까 또 뭐예요? 지금이랑 똑같네. 지금 자리랑 달라요, 틀려요? 지금은 똑같잖아요. 지금처럼 주가 또 하락을 하면서 여러분들 걱정을 합니다. 걱정을 하는데 뭐가 걱정하면 안 된다라고 해요? 거래대금이 나오면서 뭐예요? 주가 또 매집을 해주는, 내려온 거를 다시 또 매집을 해주는 매집봉이 생겨요. 그러면 양봉에 매수하는 게 유리하겠죠. 자, 음봉 쭉 빠질 때 양봉이 들어올 때 매수하니까 뭐예요? 주가 반등하는 거 이걸 그대로 먹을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누구보다 유리한 위치가 됐겠죠. 주가 또 상승하는 거 볼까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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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쭉쭉쭉 가버립니다. 그러면서 주가 뭐예요? 아, 여기서 박스를 만들고 박스를 말고 만들고 그 위에서 주가 이렇게 상승 박스 만들고 나니까 주가는 뭐예요? 급등을 하죠. 그러고 나서 다시 한번 반등을 합니다. 자, 똑같아요. 계속해서 주가 상승을 하면서 여기서 또 박스를 쳐요. 박스를 이렇게 치고 급등을 또 하네요. 그럼 여기서 또 볼게요. 아이고, 급등했다니까 하락을 해. 하락을 하면서 아이고 이제 빠지나 보다 했더니 다시 한번 거래대금이 이제 또 강한 거래대금 들어오면서 매집을 해줍니다. 그러면서 여기서 또 한번 박스를 치면서 뭐예요? 전체적으로 박스 크게 늘어나네. 이런 식으로 박스를 키워가죠. 자, 박스를 키웠어요. 그리고 나서 주가 어떻게 되나요? 또 한번 급등을 하네요. 자, 이렇게 계속해서 급등을 하는데 얘가 뭐예요? 대체거래소에서 고점 라인을 찍어줬죠. 그럼 어떻게 되는지 볼게요. 주가 쭉 봤더니 어이구야, 고점 라인까지 누가 약속한 듯이 바로 또 주가 상승을 해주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럼 여기서 얘가 다시 한번 이렇게 박스를 한번 쳤죠. 박스를 치고 어, 좀 더 위구나. 자, 박스를 치고 지금 주가는 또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자, 보자고요. 결과적으로는 여러분들 이 흐름을 아셔야 돼요. 무슨 흐름을 아셔야 되냐면 실제 주가는 지금 반등을 하고 나서 아, 이렇게 안 잡히냐? 어, 반등을 하고 나서 뭐 주가는 이렇게 오랜 기간 횡보를 하면서 또 한번 여기에 뭐예요? 이 박스권을 돌파가 나왔죠. 자, 돌파해주고 나서 뭐예요? 요 라인에서, 아이고 이게 또 왜 이러지? 잠시만요. 요 라인에서 주가 뭐 하고 있어요? 여기 요 라인에서 주가는 뭐 하고 있어요? 아, 다시 한번 여기서 주가가 횡보하면서 박스를 치는구나. 그럼 여기서 뭐예요? 주가 박스 치다가 뭐예요? 다시 한번 여기서 매집봉, 매집봉, 거래대금 터지면서 매집봉 양봉 만들어지면 주가 계속 받잖아요. 거래대금 터지면서 양봉 만들면 주가 쭉 올려주고, 거래대금 터지면서 양봉 만들어니까 주가 쭉 올려주죠. 거래대금 터지는 양봉이 나오는 걸 토대로 주가는 뭐예요? 쭉. 거래대금 터지는 양봉이 나오는 걸 토대로 주가는 쭉 밀어 올립니다. 쭉 밀어 올려요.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지금 여기 자리는 또 뭐예요? 기회의 자리예요? 아니면 우리가 무서워해야 되는 자리예요? 기회의 자리잖아요.
수급 들어오잖아요. 개인들 계속 사고 있고 외국인 사고 있고 연기금 사고 있잖아요. 그럼 여긴 뭐예요? 기회의 자리겠죠. 그럼 여기서 뭐예요? 우리는 매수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그럼 양봉에 매수하라고 했어요. 그러면 이번에 들어가신 분들, 자 이번에 들어가신 분들 뭐예요? 양봉에 매수하셨죠. 언제? 지금 이틀 전 월요일날 양봉에 다들 매수가 진행이 됐을 건데, 자 여기서 바로 쭉 가나요? 아니요. 흔들다가 앞전 매물대가 있으니까 이 자리에서 흔들다가 갈 거예요. 흔들다가 갈 거기 때문에 분할 매수하셔야 돼요. 일 차 매수하고 그래야 마음이 편해. 매수하고 기다리세요. 그러다가 거래대금 남아서 한번 쭉 양봉 만들어 줄 겁니다. 여기서 또 한번 우리는 매수를 한번 진행을 해볼 예정인데요. 자, 여러분들 아직 구독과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 계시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참고로 지금 저를 구독해 주신 분들 지금 눌림 타점에서 제가 매수 타점 왔을 때 문자 보내드렸죠. 마찬가지로 주가 반등할 때도 반등할 때 앞전에는 매물대를 쭉 끌어당길 거거든요. 여기 매집하러 갈 때도 우리가 여기서 육십만 원 넘어갈 때 네, 매도 타점에 대해서도 제가 실질적으로 매도 타점 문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여기서 칠십만 원까지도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매수하려는 매수 타점 다시 한번 문자 보내드릴 거고요. 매도하려는 매도 타점도 문자 통해서 저의 매수 매도 타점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제 핸드폰 번호 먼저 공개를 해놓을게요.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가 제 핸드폰 번호인데요. 위에 번호로다가 지금 저를 구독해 주신 분들은 네, 저 구독하셨다고 두 글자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여러분들 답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답장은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지금 매수 가능하다라고 장중에 실시간으로 나갈 거예요. 제가 영상을 찍어서 올리게 되면 저녁 여섯 시 이후에 올라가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찾아뵙는 시간은 여섯 시 이후입니다. 그러다 보면 아무래도 제 영상이 한 템포 늦겠죠. 그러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매수 가능한 타점, 어제 매수 가능하다라고 했어요. 그럼 오늘 매수해도 될까요? 상관없어요. 매수하셔도. 자, 매수하셔도 된다라는 거. 근데 이 영상 언제 올라가요? 저녁 여섯 시 이후에 올라갑니다. 그래서 제가 저를 구독해 주신 분들께는, 제가 실시간으로 저를 구독해 주신 분들은 네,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지금 매수 가능하다라고 장중에 문자 보내드릴 거고요. 반등할 때 앞전에는 매물대 장악하는 양봉 나오고 주가 급등할 때도 육십구만 원까지 주가 상승하는 걸 보고 있거든요. 육십구만 원의 주가 상승할 때 여러분들 매수 가능하다라고 문자 보내드릴 겁니다. 실시간으로 보시면 지금 모건, 제이피, 맥코, 맥, 맥커리 그다음 매수 진행하고 있고요. 골드만, 그다음 메릴린치, 그다음 매도하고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전체적으로 신한증권은 또 상승하고 있네요. 메리츠도 매도하고 있네요. 요거 계속해서 보고 있으면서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에게 수급 체크하면서 매수 매도하고 있는데, 저렇게 외국인들 매수 매도가 흔들리는 경우에는 단타 치는 경우가 많아요. 즉 여기서 박스 치고 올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럼 이런 자리에서 뭐예요? 주가 눌릴 때 다시 한번 매수하고 반등할 때 익절하는 관점으로 좀 매도해보는 게 낫겠죠. 근데 아직 매집봉 안 떴어요. 주가 내려오는 자리에서 매집봉 한번 뜰 거거든요. 이 매집봉에 일단은 네, 여기 수익권에서 한번 매, 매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익 한번 잡고, 어차피 외국인들 지금 여기서 단타 치려고 하니까요. 이 자리에서 우리 반등할 때 매집봉 나올 때 매도, 그 다음에 다시 재매수 하는 관점으로 여러분들 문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저를 구독해 주신 분들은 제가 지금처럼 뉴스 있죠. 여러분들 실시간 뉴스 나올 때 실시간으로 제가 여러분들께 문자 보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소식 여러분들 내가 장중에 실시간으로 소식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모두 무료니까요. 여러분들 위에 전화번호 공일공 삼구삼 팔삼오사 번으로 네, 구독하셨다고 이렇게 두 글자만 보내시면 됩니다. 두 글자 보내신 분들은 네, 소식지 무료로 보내드릴 거고요. 뉴스 무료로 보내드리면서 매수 타점, 익절 타점도 공유해 드릴 거니까요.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참고로 옆에 보시면 저희 구독자 관심 종목들 있거든요. 그 관심 종목에 대해서도 타점 나오는 종목들은 제가 실시간으로 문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소식도 마찬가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것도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왜 이렇게까지 하냐. 제가 십만 구독자를 목표로 유튜브 채널 개설을 했어요. 그래서 십만 구독자가 될 때까지는 모두 무료로 여러분들께 내 소식을 전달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너무나도 감사한 게 벌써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구독자 이만을 돌파를 했어요. 그래서 너무나도 감사드려서 제가 여러분들께 뭘 드리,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네, 이벤트 준비를 하나 했는데 바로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눌림타점 검색기를 여러분들께 무료로 제공을 해드릴까 합니다. 자, 이 눌림타점 검색기는요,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제가 눈으로 이렇게 딱 봤을 때 주가가 이렇게 하락을 해요. 자, 이렇게 하락을 하는 자리에서 주가 이렇게 어, 이 자리가 눌림타점 같은데 내가 매수할 수 있을까? 사람이다 보니까 심리적으로 흔들려요. 근데 타점이 딱 나옵니다. 그러면 그래, 매수하자 이럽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계좌를 하나 만드시고 이 계좌를 딱 만들어서 종가에 매수를 하는 거예요. 종가 베팅이다 라고 생각하고 종가에 매수를 합니다. 그러고 나서 오 퍼센트 이상, 최대한 보수적으로 오 퍼센트 이상 주가가 상승하면 자동 매도 되게끔 걸어 놓으세요. 그러면 키움증권은 이거 자동 매도 공짜죠. 그래서 자동 매도 딱 하게 되면 주가 신호가 나왔죠. 매수하게 됩니다. 왜? 사람이라면 심리적으로 더 빠질까 못 사요. 근데 이렇게 시각적으로 다 이렇게 매수할 수 있다라고 뜨기 때문에 매수를 합니다. 그럼 주가 어떻게 되나요? 쭉 가볼게요. 아이고, 오 퍼센트에서 익절하게끔 해놨죠. 자, 여기서 딱 봤더니 십삼 퍼센트나 갔네. 그러면 일주일 만에 벌써 오 퍼센트 수익이 난 거예요. 그러면 종가 매수 진행하면 되겠죠. 쭉 볼까요? 또 주가 쭉 보면 어디 있어? 여기 딱 보면 또 여기도 매수 나왔죠? 그러면 여기도 매수 타점 또 나왔으니까 여기서도 뭐예요? 주가 매수합니다. 자, 매수해요. 자, 이 자리에서 나는 아, 무서워서 못하겠어 라고 해서 매수를 했는데 뭐예요? 주가 일, 이, 삼, 삼 일 만에 오 퍼센트 그냥 나오죠? 삼 일 만에 쭉 보면 어, 안 나왔네. 그럼 다음날 또 보자. 어이구야, 대박. 이렇게 자동 매도 되겠죠. 그러면 여러분들 수익 나겠죠. 이게 실력이 필요한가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실력이 필요해요? 조건 필요 없습니다. 그냥 신호 나오면 그냥 누구나 매수하면 돼요. 자, 요 신호 검색기를 제가 지금 무료 제공을 해드릴게요. 원래 이거 구매하시면 삼백삼십만 원 주고 구매하셔야 되는 건데 지금은 제가 무료 이벤트 진행하니까요. 자, 위에 전화번호 공일공 삼구삼 팔삼오사 번으로 필요하신 분들은 신호 검색기 저도 필요합니다 라는 의미로 신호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는 제가 타, 이렇게, 어, 문자 답장 보내드릴 건데요. 설정하는 방법이에요. 설정하는 방법 받으셔서 그대로 설정하셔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벤트 기간에만 제가 무료 제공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 문, 어, 신호라고 보내신 분들에 한해서만 제공을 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보내시는 이 삼십 초, 이 삼십 초 안에 문자 보내는 삼십 초밖에 안 걸리죠. 이 삼십 초가 여러분들의 계좌를 또 여러분들의 미래를 바꿀 수 있습니다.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요 신호 계좌 하나 해놓고 단타도 치거든요.
저는 주, 종목을 보유하면 안 돼요. 그래서 단타 위주로 하게 되는데 이런 거 같은 경우에 종가에 그냥 쓱 들어갑니다. 종가에 쓱 들어가면 다음날 뭐 오 퍼센트 이상 자동 매도 되니까 이런 거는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 매도하시면 정말, 아니면 여행 가거나 출장 갈 때 그런 데 하나 딱 해놓고 그냥 오 퍼센트 딱 해놓고 하면 자동으로 지가 매도 되니까 얼마나 좋아요. 지금 에이아이 써가지고 뭐 매수하고 뭐 하는데 그럴 필요 없습니다. 그냥 신호 나오는 거, 이거는 조건도 그냥 어, 눌리는 자리잖아요. 부담 없는 자리잖아요. 고점에서 이런 고점에서 들어가라 이런 거 아니니까, 돌파 타점이다 이런 거 아니니까 너무 괜찮죠? 자, 요거 필요하신 분들은 네, 잊지 마시고 위에 전화번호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으로 늦지 않게 지금 여러분들 미루지 마시고 신호라고 두 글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이 신호 검색기는요, 코스피, 코스닥 모든 종목에서 적용이 가능한데요. 코스피 대표적인 종목 삼성전자 차트 보면서 잠깐만 한번 설명드릴게요. 네, 대한민국에서 가장 무겁다고 하는 그 삼성전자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 가장 무거운 종목인데도 노란색 별이 나오면 반등이 나오고, 별 신호가 나오면 반등, 여기도 별 신호 나오고 반등, 반등, 최근에도 별 신호 나오고 반등. 여기 확대해서 보면 자, 별 신호가 나오면 반등을 보여주는 모습, 단기적으로 바닥을 잡아주는 신호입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같이 대형주는 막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먹는 거 아니잖아요. 대략 한 삼 퍼센트 정도 먹겠다라는 생각으로 들어가서 칠 퍼센트 반등 보니까 여기도 한 십삼 퍼센트 이런 식으로 반등이 나와요. 그럼 여기서도 한번 볼게요. 자, 여기서도 얼마 안 되는 것 같아 보이는데 요렇게 요렇게 좀 확대를 해서 볼게요. 여기서 얼마 안 되는 것 같아 보이지만 여기서도 신호가 나왔죠. 그래서 반등을 하면 대략 한 오 퍼센트 정도 반등을 했습니다. 여기서도 얼마 안 돼 보이지만 여기서도 대략 한 삼 퍼센트 이상 반등이 나왔고, 그 다음에 여기 또 어디야? 여기서도 또 대략 여기서만 또 삼 퍼센트 이상 반등 나오고, 여기까지 가면 칠 퍼센트, 팔 퍼센트 정도 반등이 나오는 모습. 여기서도 육 퍼센트. 근데 만약에 이거를 스윙 관점으로 본다 그러면 내가 여기서 매수를 분할로 매수를 한 두 번, 세 번 이렇게 나눠서 매수를 했다라고 하면 여기서부터 주가는 또 한 십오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는 이런 자리가 생깁니다. 그래서 대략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대략 구십 퍼센트, 음, 구십오 퍼센트 정도 확률로, 구십오 퍼센트 정도 확률로 잘 바닥을 잘 잡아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요거 받아보실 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호로 네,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신호만 받아보실 분들은 문자 하셔가지고 네, 요 신호기 네, 받아가시면 되고요. 또 지금 두산에너빌리티가 또 핫하잖아요. 원전주로. 자, 두산에너빌리티도 보면 자, 바닥에서 별 신호가 나오죠. 그럼 반등이 나오고, 별 신호 나오고 반등 나오고, 별 신호 나오고 반등 나오고, 별 신호 나오고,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바닥을, 요거는 거의 한 백 퍼센트죠. 바닥을 다져주는, 바닥이 나타나면 어, 이게 바닥입니다 라고 알려주는 종목이고요. 그 다음에 엑스게이트 볼게요. 바닥에서 별 나오고 반등, 별 나오고 반등, 별 나오고 반등. 그러니까 이게 이천억짜리 종목인데 어, 소형주든 중소형주든 다 상관없습니다. 반등이 이렇게 나와요. 자, 확대를 해서 볼게요. 어, 횡보하는 구간에 나오면 진짜 좋긴 한데, 왜냐면 횡보 구간은 먹을 자리가 많잖아요. 바닥에서 나오면 대략 한 십팔 퍼센트 이런 식으로 시세가 나오는 거고, 여기서도 보면 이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십삼 퍼센트. 여기서는 만약에 분할 매수를 딱 한다고 칠게요. 여기서 분할 매수를 여기까지 했어. 한 번 나오고 두 번 나와서 신호 분할 매수 딱 하게 되면 여기서 또 몇 프로? 또 십칠 퍼센트 이런 식으로 나올 수, 나오면서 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또 주가 여기서는 또 백 퍼센트 갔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중소형주도 이렇게 하게 되면 잘 맞습니다. 이런 것도 맞고, 아이씨티케이 이번에도 또 계속 상승하고 있는 아이씨티케이 신규 상장주는 대략 한 육 개월 정도 지나야 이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신규 상장주 같은 경우에도 바닥 잡아주고 바닥입니다 나오면 반등, 바닥입니다. 요거를 제가 지금 네, 구독자 일만 명 이벤트로 네, 무료로 지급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요거 혼자 하시면서 내가 만약에 매매하는데 이렇게 별 신호가 떠 있다? 그러면 마음이 편안해져요. 그래서 아, 이 신호가 있으니까 그래도 내가 여기서부터 분할 매수하면 손실은 보지 않겠구나. 그래도 대략 구십에서 구십오 퍼센트 어, 잘 맞는 건 백 퍼센트 확률로 다 맞아버리니까 내가 그래서 분할 매수하고 일 차 매수한 다음에 자, 노란별 여기 또 떴어. 그럼 또 매수하는 게 아니라 하락하는 구간에서는 이렇게 하락하는 구간에서 한번 매수하고 그 다음에 대략 한 십사 퍼센트 정도, 대형주 같은 경우에는 육에서 칠 퍼센트 정도 더 하락을 하게 되면 그때 이제 추가 매수, 이 차 매수, 삼 차 매수 그렇게 진행하셔도 되고요. 별이 나오는데 그 요거 나, 별 나오고 나서 또 한번 별이 나왔다면 그때 또 매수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분할 매수만 하시면 진짜 웬만하면 잃지 않습니다. 욕심만 안 부리시면. 네, 그렇게 되는, 음, 신호기니까요. 요거는 제가 구독자님들 드리려고 만든 거니까 공일공, 네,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호로 네, 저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시고요. 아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좋아요 누르셨다면 위에 전화번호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호로 네, 구독이라고 보내주시고요. 또는 이 신호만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신호에 대한 수치만 받아보실 분들은 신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연락을 기다립니다. 네, 주식 혼자 매매하기 외로우신 분, 그리고 시장의 테마를 파악하고 주도주를 매매하고 싶으신 분, 주식을 잘하고 싶은데 돈 주고는 배우기 싫으신 분, 제대로 된 실력자한테 제대로 된 매매법을 배우고 싶으신 분, 자, 앞으로 오십만 유튜브 채널에 구독자가 되어 함께 하실 분들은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호로 구독이라고 지금 문자를 보내주세요. 네, 저는 수익이 발생을 하면 꼭 수익 실현을 시킵니다. 왜 그러냐면 목표가가, 우리 목표가가 십오 퍼센트였어요. 십오 퍼센트였는데 지금 현재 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어. 그럼 여기서 수익 실현을 해야 실질적으로 내가 천만 원 매수를 했으면 백만 원이라는 수익이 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럼 수익이 통장에 딱 찍힌다고, 이 금액이. 그쵸? 근데 만약에 십 퍼센트에서 내가 십오 퍼센트까지 기다리다가 보면 이게 종가의 오 퍼센트로 끝나버려요. 그러면 어떤 생각이 드냐면 다음날 십오 퍼센트까지는 갈 거야. 혹은 다음날 십 퍼센트까지 가면 내가 팔아야지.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데 미국장이 빠지면서 만약에 이게 다음날 오 퍼센트 개 파락해서 시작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그냥 물려버려요. 물리니까 어떤 생각을 하게 되냐면 계획에도 없던 뭘 하게 돼요? 물타기를 하게 돼요.
그러면서 여기에 비중이 들어가요. 점점 악순환이죠. 악순환. 그죠? 그러면서 시간도 들이게 돼요. 그래서 이게 안 좋다는 거예요. 근데 내가 욕심을 조금만 버리고 내 목표는 십오 퍼센트였지만 내가 십 퍼센트 왔을 때 수익 실현하면 이미 나는 통장에 백만 원이 찍혀 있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다음날 마이너스 오 퍼센트로 개파라 그래도 나한테 기회가 또 생기는 거예요. 여기서 다시 한번 천만 원이라는 비용을 가지고 다시 한번 매수가 가능해요. 그러다가 다음날 오 퍼센트가 오르든 혹은 십 퍼센트가 오르든 상승을 하면 그 상승한 만큼 또 만약에 오 퍼센트면 오십만 원, 백, 어, 십 퍼센트면 백만 원이라는 수익이 추가적으로 뭐 한다고요? 수익이 또 찍혀요. 그러면 백 플러스 백이 돼서 이백만 원이라는 수익을 갖고 시작할 수 있게 돼요. 그래서 수익이 나면 무조건 수익 실현을 저는 시킨다. 네. 그래서 제 매수 타점이 있잖아요. 저점에서 매수하고 원래 목표가는 여기지만 어, 중간에서 익절하고 눌러주면 다시 사고 반등할 때 또 익절하고 목표가까지 이런 매매를 계속 할 겁니다. 그래서 제 매수 타점이 또 네, 익절 타점이 필요하신 분들은 받는 방법이 있는데요. 제 구독자가 되어 주시면 네, 문자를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전화번호는 위에 공일공 네, 삼구오삼 팔삼오사 요 번호 있으니까요. 여기로 네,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셔서 제 구독자 인증을 해주시면 제가 매수하는 제 타점 그리고 제가 매, 익절하는 익절 타점이 오면 종목명과 매수 타점, 종목명과 익절 타점을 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제가 매매했던 한 두 가지 정도의 종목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제 유튜브 페이지를 보시게 되면 이렇게 홈 동영상 쇼츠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동영상을 누르시면 됩니다. 동영상을 누르시면 최근에 제가 올린 영상들이 이렇게 쭉 나옵니다. 그런 거 보시게 되면 클로봇 같은 경우, 넥스틸, 포스코 인터내셔널 최근에 올린 것들이죠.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계속해서 수익을 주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넥스틸 한번 쳐볼까요? 하나씩 넥스틸. 네, 볼게요. 최근에 올린 게 보시게 되면 네, 언제죠? 삼월 사일 날 올리고 나서 자, 삼월 사일이 이날인데요. 장대 양봉 이후에 이날 종가 매수 진행하자라고 해서 이날 이후에 저희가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내고 나왔고요. 마찬가지로 어, 휴스틸, 넥스틸은 제가 종가로 매매를 드렸던 부분이 있습니다. 보시게 되면 자, 동영상을 다시 클릭하시면 제가 언제 있죠? 넥스틸, 휴스틸 어딨니? 자, 여기 보면 써있죠? 종가 매수 가능하다. 종가 매수 가능하다. 휴스틸도 뭐라고요? 종가 매수 가능하다. 그러면 휴스틸도 한번 들어가 볼까요? 뭐라고 했는지. 삼월 사일날 또 얘기했죠. 엘엔지 관련해가지고 삼월 사일 휴스틸, 휴스틸도 볼까요? 네, 휴스틸도 보면 삼월 사일이 이날입니다. 이날. 그죠? 삼월 사일 보이시죠? 자, 삼월 사일날 들어가서 이날도 저희가 또 여기도 마찬가지로 얘는 십오 퍼센트 정도 먹고 나왔어요. 저희가. 어, 휴스틸도 십오 퍼센트 이상 저희가 수익을 보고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페이지 보시면 네, 저희가 뭐 또 최근에 많이 먹고 나온 게 사면이 있어요. 또 사면이라는 종목이 있는데 사면을 또 보면 사면을 언제부터 저희가 계속 잘라먹기 했었냐면 자, 보면 일 개월 전이죠. 일 개월 전에 뭐라 그래요?
어, 사면 수익 실현을 재매수합니다. 요거 계속 수익, 수익 실현을 한 겁니다. 네, 누적 수익 칠십 퍼센트 수익. 자, 그러면 사면을 보면, 자, 계속해서 우리가 처음 들어갔던 타점이 여기입니다. 여기서부터 오를 때 팔고 내려올 때 또 사고 오를 때 팔고 내려올 때 또 사고 오를 때 팔고 이렇게 해서 계속 끊어먹기 해서 사면은 지금 이백 퍼센트 이상, 어, 대표적인 저희 종목이죠. 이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내고 현재 자리에서도 계속해서 뭐한다? 매수 타점을 노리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자리가 있습니다. 저는 매집을 보거든요. 저는 매집을 봅니다. 그래서 하락하던 추세에 반등, 첫 언덕이 나오고 이렇게 다시 반등을 하는데 얘가 여기서 앞에 있는 이 전고점을 조금이라도 뚫어준다. 그러면 이때부터 저는 매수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이때 뚫어주고 눌러주잖아요. 그러면 이때 저는 매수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게 파동이 얘를 뚫어줬기 때문에 전 언덕을 뚫어줬기 때문에 얘가 분명히 얘 매집하러 다시 간단 말이에요. 그럼 저는 이 매집하러 가는 이 파동, 자, 제 매수 타점 어디라고요? 매수 타점, 익절 타점이 어디예요? 익절 타점. 이 구간을 저는 익절을 해요. 그러면 이걸 뭐라 그러냐면 엘리어트 요게 일 파, 그리고 이 구간 이렇게 해서 올라오잖아요. 이게 엘리어트 이 파, 그리고 이 파에서 또 이렇게 내려오잖아요. 엘리어트 이 파에서 내려오죠? 엘리어트 이 파가 내려올 때 엘리어트 일 파까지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눌림, 이 파에서 눌림, 그리고 삼 파 쭉 올라오죠. 요거 먹어요. 어디서? 바닥에서 박스권 만들고 올라오는 매매. 여기서 매집할 때 저는 언제 한다고요? 엘리어트 이 파 때. 파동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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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잖아요. 그럼 저는 여기서 먹고 여기서 팔고 여기서 먹고 여기서 팔고. 제가 최저점과 최고점은 몰라요. 저도 맞출 순 없어요. 다만 제가 보는 건 앞에 있는 매물을 얘가 소화하면서 올라가, 앞에 있는 매물이 있는데 얘가 소화하려는 의지가 있냐, 그 의지를 뭘로 보냐면 거래 대금으로 봅니다. 형님들 이 소리 많이 들어보셨죠? 아마 다 뭐 이런 걸 다 돈 주고 파시는 분도 있는데 그러실 필요 없고, 여기 위에 보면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호 있잖아요. 형님들 여기다가 제가 구독자 지금 십만이 목표입니다. 네, 구독자 십만이 목표이기 때문에 이 번호로 구독이라고 구독이라고 문자 지금 보내주세요. 그러면 저랑 함께 하실 수 있으니까요. 제가 영상이 올라오는 건 잠 끝나고 올라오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관리가 안 돼요. 그리고 양방향 소통이 지금 불법이기 때문에 양방향 소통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해드릴 수 있는 방법은 영상을 나중에, 나중에 올려드리고, 어, 나중에 올려드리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전화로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문자 주셔서 저랑 십만 구독자 같이 가시죠. 네.
네, 자, 여러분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돌아서 보면 지금 주가는 결국 횡보하다가 상승해놓고 눌러주는 지금 구간과 비슷하다라고 보여져요. 저는 지금 보면 고점 만들어놓고 뭐예요? 고점을 돌파해줬죠. 여기 고점 만들어놓고 해도 돌, 고점을 돌파해놓고 주가 상승하다가 눌러주는 자리잖아요.
처음 상승했던 이 자리랑 제가 볼 때 별다를 게 없어요. 고점 만들어 놓고 다시 한번 고점 돌파해주고 주가 눌러주는 이 자리에, 이 자리에서 주가는 뭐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결과적으로 이렇게 반등이 나올 건데, 이처럼 이렇게 바로 반등이 나오면 너무 좋겠지만 그 지금은 그런 자리보다는 계속해서 거래량이 들어오고 있잖아요. 거래대금 들어오고 있다는 건 누군가 계속 매수하고 있다는 거기 때문에 주가 이렇게 가면 너무 좋죠. 근데 여기서 약간의 횡보 구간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이 구간은 한마디로 눌림 타점입니다, 여러분들. 네, 의심할 필요 없는 눌림 타점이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우리가 매수 관점에서 바라본다라는 관점으로 가져가시면 되겠고요. 여기서 양봉에서 매수하셨으니까 반등할 때 또 수익 보고 나온다. 그리고 앞전에 있는 매물대를 한 번에 뚫어내는 것보다는 여기서 매집봉 한번 띄우고 좀 돌아갈 거예요. 잘 기억하세요. 한 번에 뚫어내기보다는 한번 매집봉 띄우고 주가 돌아갈 거예요. 즉 여기서 박스를 치는 모습을 보이면서 주가 이 자리에서 이렇게 파동할 거니까 요 박스권 내에서 중시가 딱 잡고요. 여기서도 이거 얘기해야 되겠다. 자, 이 자리에서 매수, 반등할 때 익절, 눌러줄 때 매수, 반등할 때 익절. 요 관점으로 여러분들 매매하셔도 충분히 여러분들 단기적으로다가 수익을 잘라먹는 매매 가능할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 잊지 마시고, 요거 제가 일부러, 일부러 친 거예요. 왜? 내려올 때 매수, 반등할 때 익절, 내려올 때 매수, 반등할 때 익절. 요 박스권 구간 내에서 또 잘라먹기 가능한 구간이다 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이 자리에서도 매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를 구독해 주신 분들은 제가 매수 타점, 이시가 타점 보내드릴 거니까요. 이거 단기적으로 또 수익 관점에서는 매수하신 분들은 그냥 기다리셔도 상관없고요. 자, 어차피 지지 라인이 충분하기 때문에 여기서 주가는 반등해준다 라는 관점, 그 다음에 거래대금도 계속 들어오기 때문에 주가는 계속해서 살아있다 라는 관점, 두 가지 관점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마스가에 대한 부분도 지금 호재 소식이 계속해서 들려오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주가는 계속해서 상승한다. 그래서 단기적인 조정에 여러분들 어, 흔들릴 필요 없고요. 제가 이거 타점 나올 때마다 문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직 구독, 좋아요 안 하신 분들 계시다면 구독과 네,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은 네, 잊지 마시고 위에 전화번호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호를 구독하셨다고 이렇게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꼭 남기셔서 저랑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닥에서 나오는 이 신호 검색기요. 신호 검색기 필요하신 분들 지금 이벤트 기간 끝나면 더 이상 제공해드리지 않으니까요. 이벤트 기간 끝나기 전에 여러분들 신호라고 두 글자 남기셔서 모두 무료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또 찾아뵙도록 하고요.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매집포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